자, 개두법 맞을게요. 자, 토는 갑진 갑술은 아무래도 목극. 자, 그러니까 이렇게 보세요. 갑목이 진토에다 뿌리는 내리지만 목극토는 목극토다 그 얘기야. 그거 잘 생각해요. 그러니까 갑목이 나한테 좋은 사람도 있고 진토가 나한테 좋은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갑목은 뿌리를 좀 내려서 있으니까 이 위에 거 한 오 년 밑에 거 오 년 이렇게 봐요. 원래 원래는 이렇게 보는 게 아니고 이걸 통짜로 몇 년을 봐요. 십 년을 봐요. 그냥 십 년을 보는데 한 위에 거는 조금 오 년 좀 요거를 비중을 조금 높이고 요거에 높여. 만약에 갑인 이렇게 오면 십 년 동안 그냥 그냥 목이에요. 그냥 목. 아시겠어요? 이래서 그냥 십 년 더 목인 겁니다. 위아래가 뭐가 있어서? 뿌리가 있어서. 뿌리가 있어서. 어, 그렇게 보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는, 이런 경우는 이제 갑진, 갑수. 그럼 만약에 진토가 나한테 나쁘고 목이 좋, 목이 나한테 좋다 그러면 나쁘긴 해도 큰 탈은 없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큰 탈은 없다. 자, 그 다음에 이런 것도 마찬가지고요. 금운도 병신 정유 같은 거는 금운이 약하다 안 약하다?
약하다.
어, 개두법 때문에 약하다. 그 얘기입니다. 개두법 때문에 약하다. 어, 수운도 그래. 무자 기해. 자, 무자는 토고 수 하니까 자가. 히, 자가 오긴 하지만 힘이 좀 눌려서 온다. 이렇게 보는 거죠. 거꾸로 얘기하면 무는 뿌리가 없이 오니까 큰 탈은 없어요. 큰 탈은. 근데 여러분이 그 항상 볼 때 대운은 뭘 중요시 여긴다? 지지. 세운은 천간. 음. 그거는, 그거는 좀 잘 알아셔야 되는데, 천간도 항상 지지를, 뿌리를 내려서 와야지 천간 역할을 해요. 아무리 세운에서 천간이 중요하다지만 힘이 없이 오면 천간이 별로 힘을 못 써요. 못 써요. 여러분 이거 잘 아셔야 돼요. 못 써요. 그 다음에 절각법. 이건 책에는 없지만 절, 개두법만 이분은 설명을 해서 절각법도 해야 되는데, 자, 저는 다리가 끊겼다는 얘기는 다리가 나한테 없다는 거하고 똑같아. 자, 갑목이 신금이 오면 내 지지가, 이게 다리예요. 다리가 나를 쳐야 안 쳐요? 그 끊겼다 그 얘기야. 끊겼다. 예, 을유, 을사도 결국 목생, 화, 다리가 내가 다리를 도와주는 거예요. 그 내, 내가 을목이 뭘로 변했어요? 화로 변한 거지. 아니, 을목이 없어지는 건 아닌데 제일 심각한 건 이거야, 이거. 음, 을유는 갑이 갑 역할을 못하는 거야. 힘이 없다. 힘이 없다. 예를 하나 이따 들을게요. 자, 병신병자도 힘이, 병화가 힘이 없다. 아시겠어요?
이거는 지금 절각법이에요. 자, 아까 나같이 이 개두법으로 볼 때 나는 신금이 필요할 때 이 병화는 나한테 나쁜 거죠. 근데 만약에 병신 병자인데, 자, 병화가 나한테 나쁜 놈이다. 그럴 때는 뿌, 지지에 뿌리가 있는 게 좋아, 없는 게 좋아? 없는 게 좋죠. 이해하시겠죠? 이게 무슨 뜻인지? 그 다음에 정유, 정해, 정축. 정축도 결국은 정화가 축토에 어떻게 됩니까? 화생토로 기운이 빠지죠. 그럼 정화 힘이. 자, 그러면 잘 보세요. 정축의 정화가 힘이 더 약한 건가? 병자의 병이 더 약한 건가?
정축의 정화가 약하죠.
잘 생각했어요. 병자의 정이 더 약한 건지, 병자의 병이 더, 얘가 약한 건지, 얘가 더 약한 건지, 얘가 더 약한 건지.
병이 약할 거.
네?
병이 약.
왜?
속한.
얘는 얘를 갖다가 쳐대는 거하고, 얘는 기운을 빼는 거하고 차이가 다르지.
다르.
갖다 치는 놈하고 그냥 기운만 좀 잡아 빼는 거하고는 다르지. 그럼 얘 병은 힘이 없어요. 그 힘을 못 쓰는 거야. 못 쓰는 거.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요. 병화의 힘을 온전히 다 쓰지를 못해. 약한 거야. 약한 거. 병의 힘이 약한 거야. 고, 이거는 감으로 얘기를 해야지, 뭐, 몇 프로 약하고 몇 프로 강하다 이런 얘기가 아니야. 뜻은 잘 보세요. 자, 병화가 태양이야. 태양이 몇 시에?
자시.
자시에는?
달.
없죠?
네.
정화가 축시에는? 있는데 힘을 하잖아. 그렇잖아요. 그런 차이뿐이지. 자, 금운이 경자, 경인 이럴 때는 금생수로 빠지죠. 어, 설기다. 경인은 금금, 금금목을 하지만 뭐 얘는 얘 뿌리가 없는 겁니다.
금금.
경금이 임목에 있으면 절궁이야, 절궁. 십이 포대. 그러면 경금은 임목에 있으면 떨어져요. 어, 그런 거예요. 뭐 임오 같으면 밑에서, 아, 경오 같으면 녹여요, 안 녹여요? 녹여요. 신묘도 뿌리가 없는 거예요. 뿌리가 어, 잘린 거라고. 수운도 마찬가지고. 자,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내 사주 여기다 하나 놨어요. 자, 내가 병자대운이었어요. 병자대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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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자대운이 언제부터 들어왔냐면 임진년 가을부터 들어서 임진, 계사, 갑오, 을미, 병신. 이제 올해 정유죠. 올, 올해부터 이제 내가 이제 이 병대운이 거의 이제 끝났어. 자, 이걸 오 년 밑에 걸 오 년으로 보지 말고 병자를 어떻게 본다? 통으로 보는데, 통으로 보는데 요, 이 병이라는 대운이 좀 처음에는 좀 강할까 약할까? 강하죠. 병의 기운이 좀 이렇게 강해요. 강해서 점점 점점 강해서 어떻게 된다? 약해지면서 점점 뭐가 커져? 자가 커지는 거야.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거야. 이런 식으로. 음. 자, 병의 기운이, 병 기운이 이만큼 왔다가 그 다음부터는 뭐 기운이 커진다? 자기운이 커진다. 그 얘기야. 그런데 요 병기운이 자 위에 있으면 힘을 못 쓴다. 그 얘기야. 못 쓴다. 그러니까 말은 커졌지만 작아지지만 힘이, 그러니까 이놈은 병이라는 놈이 떴으니까 지금 양은 병이야. 양. 응. 왜 질이 있고 양이 있죠. 양은 병인데 요, 요 기간 동안 양은 병으로 있지만 질은 강하다 약하다? 약하다. 그걸 잘 보셔야 돼. 그런데 병이 천간으로 들어오죠. 아니, 천간은 천간의 작용을 많이 해요. 지지는 천간, 지지를 다 작용해. 지지는 위아래를 다 해요. 자, 천간의 병이 뿌렁뿌렁뿌렁 들어와서 뭐가 있어요, 여기? 아니. 그 다음, 임이 있죠? 임이 오면 어떻게 돼? 병을. 충하지. 극하죠. 그러니까 약해진 병이 왔는데 내 사주 안에 뭐가 있어? 임이 또 있으면 더 약해지지. 그러니까 병대운이 힘을 못 썼죠. 그러니까 병대운에 내가 사주로 보면 병이 나한테 나쁘지만 약해진 놈이 사주로 와서 내 사주에서 또 수가 또 한번 또 커버해 주니까 약한데 왜 나빴냐? 지지에 자, 사, 오 미로 왔죠. 목, 목이 왔죠. 화 왔죠. 그러니까 요 연애의 힘을 받아서 병이 힘을 좀 갖았다. 자, 대운으로 볼 때 뭐 했다? 그걸 받았는데 일 년짜리 운이 뭐가 있었다? 목화가 있었다. 그러니까 얘가 약한데 뭐에서 힘을 받았다? 일 년짜리에서 힘을 받았으니 조금 그 힘을 버틸 수가 있었으니까 아무래도 사, 오, 미년은 별로 안 좋았다 그 얘기예요. 그 대신 여러분 해석할 때 병으로만 딱 해석하면 나한테 나쁜 거야. 나쁜 건데 자기운도 있다 없다. 그러니까 내가 여기 있는 사람 다 알겠지만 계사년부터 테레비 나갔어요. 계사년 이월 달부터 테레비 나왔어요. 여유만만부터. 그럼 무슨 대운 때문에 나갔다? 자 때문에 나간 거야. 그럼 여러분 생각할 때 이, 오 년 병으로 보고 이, 오 년 자로 보면 맞을까 안 맞을까? 안 맞지. 그 대신 테레비를 나갔어도 사, 오, 미 병, 병신까지는 크게 빛을 못 봤다.
그러니까 나간 것 치고는 내가 돈을 못 버는. <laughs> 아, 진짜 나가긴 많이 나갔는데 돈을 못 버는 거야. 왜? 뭐 때문에? 운이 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자대운이 왔다 그러면 이제 나가면 돈이 좀 되겠지. 왜? 대운이 자로 오면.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때부터 시작해요. 세운까지 대운까지 같이 봐야 돼, 안 봐야 돼? 같이 봐서 봐요. 그러니까 얘는 약하지만 뭐예요? 무슨 법 때문에? 때문에 약하지만 세운에서 받쳐줬다, 안 받쳐줬다? 아, 받쳐줬다. 이게 사오미병 목화잖아요. 세운에서 받쳐줘서 병화가 힘을 좀 받아서 여태까지는 내가 여기저기 나가고 유명한 것처럼 텔레비를 나가서도 돈을 못 버는 건 세운에서 병화를 받쳐줘서, 병이 돈이죠, 나한테는. 아, 병이 돈이잖아. 그러니까 나간 거 치고는 돈을 못 벌었다, 그 얘기야. 이제부터는 뭘로 힘을 받는다? 자로 거의 왔으니, 자, 자로 왔으니 병은 이제 거의 죽어가죠. 자대운이 왔으니 이제는 괜찮아지기 시작하겠다. 아시겠죠? 음. 그게 이제 바뀌기 시작하니까. 만약 이게 병인으로 왔다 하면 죽으러 가야지. 어, 그럼 병화가, 뿌리가 생기니까 나는 죽으러 가야지. 그때는 얘기가 다른 거야. 어. 병 자로 왔으니까 그, 그나마 그게 살아오는 거고, 그나마 되는데, 자라는 놈이 나한테는 녹이에요, 아니에요? 녹이 오니까 나의 정체성, 나라는 사람을 조금씩 나타내기 시작한 건 이거다, 이게. 어, 뿌리가, 뿌리가 이제 이 자가. 그러니까 이때부터 들어온 거야. 그러니까 해석을 병오년, 자오년 하면 안 맞는다, 이게. 절대적으로 안 맞는다. 지금 얘기 잘 이해해서 들으셔야 돼. 이거 쉬운 얘기가 아니에요. 세운까지 감안해서 대운을 봐라. 대운도 모두 본다? 개두법, 절각법. 만약에 내가 경자로 왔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달라지죠.
그럼 금생 수하면 이십 년이 다 수야.
수죠.
그 경자, 경대운부터 쭉 올라가. 말이 다른 거야, 말이. 병자냐, 경자냐. 난 임자면, 임자도 또 쭉 올라갔겠지. 천간이 뭐가 이렇게 해서 올라갔느냐, 이걸 잘 보셔라, 그 얘기야. 임신도 좋고, 아니, 자대운이라면. 음, 그랬다, 그 얘기야. 거기다가, 자가 오면 월지, 오화, 이게 세요, 안 세요? 센 걸 자오, 충하면 왕자, 충발되니까 이 화기운이 또 세지지.
더 세요.
그렇죠? 그러니까 병자 되면 병이 잘 죽지를 않은 거야.
아, 예.
아, 아셨죠? 그러면 요게 요, 요때 자오충하는 힘이 자가 셀까? 좀 내려오면서 자오충이 좀 더 잘 될까?
내려오면서 약해지죠.
아니, 내려오면서 자가 세지니까 자오충이 잘 되겠지.
예.
그러니까 오화가 좀 죽겠죠.
예.
그러니까 내려오면서. 그럼 만약에 자대운, 자, 자대운 자년이나 자대운 해년은 어떨까?
좋죠.
아니, 십 년짜리도 쳐주고 일 년짜리도 쳐주면, 따따블로 쳐주면,
더 좋죠.
오화가 꺼지죠.
어, 그럼 오화가, 자, 오화하고 수하고 싸우, 싸우는데 수가 지금까지는 약했어.
약해진다.
약하니까 왕자 충발이 됐지만 세력이 비슷하면 싸움이 좀 될만해, 안 될만해?
충분. 싸워버려. 될만하죠.
그럼 내 사주는 이게 뭡니까? 오미화국의 병이 튀어나왔어? 목이 있어. 이거는 병신. 용신, 희신, 기신에서 뭐다?
병신.
병신, 자는
좋은 거에 약신.
약신, 약신이 와서 자오 충을 했는데 병은 세고 약, 약이 좀 약했어. 약이 점점 내려오면서 강해지면 병을 다스릴 수가 있겠지.
치워야지.
이해 가시겠어요? 그러면 좀 있다가 정유, 정유는 화극금하잖아. 정유년. 정유, 무술, 무술은 내가 좀 별로 안 좋고. 왜냐, 무술이 오면 무술이란 토가 이 자수를 좀 쳐야 안 쳐요?
쳐요.
토고 수하니까 대운의 작용을 좀 덜하지. 대운을 세운이 와서 막잖아. 막고 토국수하면 이 대운이 대운 역할을 못하죠. 아, 못하잖아, 좀. 그럼 내년은 좀 내가 좀 침체겠지, 무술이니까. 그 다음에 기해가 오죠.
네.
해가 오잖아. 그러면 어차피 수라는 내 편이 와야 안 와요.
와요.
그러니까 그 해대운, 해년부터는 완전 자대운의 해년이 오면 좋잖아. 그 다음에 경자신축, 신축은 금수로 오니까 더 좋고. 이제 그런 식으로 이 운을 봐라, 이게. 그래서 그럴 때 뭐도 본다? 개두법, 절각법도 본다, 그 얘기야. 그러니까 머리가 좀 복잡해요, 이게. 거기다 뭐도 봐야 돼? 세운도 봐야 되니까. 그렇게 해서 운을 보는 겁니다, 이게. 그래서 이 사람은 개두론만 설명했어. 내가 절각까지 하느라고. 자, 여기까지 하고, 어, 다음 시간에는 동종, 동정설을 할게요.